밤낮 없이 이어지는 폭염에 지치기가 쉬운 요즘입니다. 울릉도와 독도를 제외한 대구 경북 전 지역에는 폭염특보가 이어지고 있고요. 폭염경보가 내려진 지역은 연일 35도를 웃돌고 있습니다. 오늘도 대구 36도, 경산은 37도까지 오르겠고요. 성주 등 일부 남서 내륙 지역은 오후에 소나기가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. 다행히 주말에는 지금보다 기온이 2, 3도가량 낮아지겠습니다. 대구의 낮 기온 34도 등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35도 밑으로 내려가겠고요. 토요일에는 오랜만에 열대야 없는 밤이 예상됩니다. 하지만 여전히 폭염특보는 이어질 전망이어서 주말 동안 해수욕장이나 계곡 등 시원한 곳에서 더위를 날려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전국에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오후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예상됩니다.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서부 지역은 구미와 칠곡의 낮 기온 35도로 예상됩니다. 경산은 오늘도 37도까지 치솟겠습니다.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동부 지역 울진과 영양의 낮 기온 34도, 영덕은 35도를 보이겠습니다. 주말이 지나고 다음 주는 이번 주보다는 기온이 조금 더 내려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